감사는 그의 문인 천국의 문으로 들어가는 열쇠이며 비밀번호입니다. 그러니까 천국의 문에 들어가려면 감사라는 열쇠가 있어야, 감사라는 비밀번호를 알아야 천국의 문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이것을 더 쉽게 설명해 보면 여러분께서도 각자 집이 있고 여러분 집에 들어가는 문이 있는데 여러분 집에 아무나 누구나 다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. 즉 여러분께서 아파트에 산다고 한다면 여러분이 살고 있는 아파트에 들어가려면 아파트 문이 있기에 이 문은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문의 비밀번호를 눌러야, 이 문의 비밀번호를 알아야 이 문을 통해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럼 이것은 천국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양의 목자인 하나님이 계시는 천국에 들어가려면 천국에 들어가는 문이 있기에 이러한 문을 열고 들어가려면 감사가 바로 천국의 문에 들어갈 수 있는 열쇠요, 비밀번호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시편 백 편 사 절 말씀에 보면 감사함으로 그의 문으로 들어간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.